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최대한 실제적이고 구체적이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살라고 얘기하고 싶다. 희로애락을 경험하면서, 그러나 거기에는 상당히 많은 인내와 성찰도 필요하다. 물질적인 삶도, 가난한 삶도, 세속적 행복과 불행의 삶 역시 물질 세계의 희로애락과 관련된 모든 것이 인생에 대한 대상이다. 희와 락만 추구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며 그와 반대되는 사람도 없었다. 악의 측면에서도 특정한 일이 기쁨이 될 수도 있는 것이며 이는 이분법적 사고방식에 따르면 절대 선 혹은 절대 악은 상반적인 것이 된다는 얘기가 된다. 즉, 이분법적 사고방식을 벗어나게 될 때가 깨달음의 시초라고 감히 얘기하고 싶다. 인간에게 주어진 100년의 시간은 많다면 많은 것일 수도 있고 적다면 적은 것일 수 있다. 다만 당부하고 싶은 것은 반드시 끝이 존재하는 인간의 시간을 적절하게 활용하라는 것이다. 더구나 80 이상의 노년의 삶은 육체적으로는 매우 힘들 수 있기에 가급적 밝은 노년을 위해서는 활동적인 측면에서는 80 이전의 대부분을 수행하고 인생을 마무리하거나 후배 세대들에게 정리하여 위임하는 시기를 80 이후로 설정하기를 권고하고자 한다. 세대별 당부를 간략히 해보자면 이렇다. 0에서 10대. 무한한 창조의 사색을 기반으로 다양한 독서를 수행하고 간접경험 리스트를 준비. 20에서 30대. 간접경험 리스트를 기반으로 실질 액티비티를 수행하고 미진한 부분에 대한 리스트를 준비하되 독서와 공부는 필수. 40에서 50대. 미진한 부분에 대한 리스트를 재경험하고 마무리한다. 독서와 공부는 필수이다. 60에서 70대. 플러스 A의 삶을 누린다. 직관적인 인생사 판단을 근거로 해보지 못했거나 아쉬웠던 부분, 봉사하거나 사랑하는 삶에 대해 아낌없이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아야 한다. 80에서 100세. 인생의 노년으로서 인생을 마무리하거나 후배 세대들에게 정리 위임하는 시기로 설정한다. 반드시 위와 같은 삶을 살 필요는 없으나 전반적인 인생의 진행을 위처럼 하기를 권고한다. 물론 각자 개인의 삶은 각자가 지구별에 오기 전에 기설계해 온 것일 테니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추구하는 삶을 자신 있게 살면 되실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당신이 지구별에 오기 전에 이미 당신은 모든 고행을 완수하였고 그러한 보상으로서 지구별에 왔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을 것이다. 즉, 지구별에 온 순간부터 당신은 창조자이며 따라서 충분히 현현의 삶을 즐기고 느끼기를 강권한다.